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 진구을 국회의원 이헌승 공동선대위원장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사하구을 국회의원 조경태 상임공동선대위원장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운대갑 국회의원 하태경 총괄 선대본부장 함께 하셨습니다. 환영해 주십시오. 다음은 해운대을 국회의원 김미애 공동선대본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중구 영도구 국회의원 황보승희 공동선대본부장, 네, 잠시 후에 도착하시겠고요. 서구 동구 국회의원 안병길 공동선대본부장 함께 하셨습니다. 다음은 동래구 국회의원 김희곤 공동선대본부장 함께 하셨습니다. 남구갑 국회의원 박수영 정책위원회 위원장 함께 하셨습니다. 다음은 연제구 국회의원 이주환 공동선대본부장 함께 하셨습니다. 다음은 남구을 당협위원장 이언주 공동선대본부장 함께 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성훈 공동선대본부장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성하 청년특별위원장 함께 하셨습니다. 끝으로 박형준 후보를 지지하고 있는 송영욱 목사님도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곧이어 도착하는 우리 국회의원 그리고 주요 당직자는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